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이번 주말 비트코인이 조금 더 올라가기를 기대했던 분들에게는 다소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조금은 지루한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항선 돌파를 위한 힘을 모아가는 것인지 간신히 지지라인을 버티고 있는 것인지 현재로서는 뭐라고 예단하기 어려운 모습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몇몇 알트코인들이 펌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인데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나마 위안이 되는 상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벌써 칠월의 삼분의 일이 지난 지금 이제 남은 이십 일 사이에는 나름 임팩트가 있을 수 있는 이슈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엄청난 호재가 되기를 기대하는 이슈들도 있고 큰 악재성 일정으로 걱정됐지만 최근 며칠 사이 분위기 변화를 맞으면서 어쩌면 별탈 없이 그냥 넘어갈 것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개미 투자자인 우리로서는 시시각각 바뀌는 상황들과 분위기에 대해서 그나마 우리 상황에서는 최대한 정보를 취합하고 또 바뀐 상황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는 것이 가만히 앉아있다가 뒤통수를 맞는 느낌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칠월의 주요 일정들은 앞으로 일주일 사이에 대부분 몰려있기 때문에 투자 전략을 짜실 때 이번 한 주 좀 더 유념해서 바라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칠월로 접어들면서 가장 유념해야 되는 일정으로 지목됐던 것은 십삼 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였습니다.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라서 미국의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시점이 앞당겨질 수도 있는 만큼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도 꽤 긴장감을 가지고 지켜봐야 하는 일정으로 지목됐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소비자 물가는 이미 몇 달째 계속 올랐던 상황인 만큼 미국 연준 입장에서는 소비자 물가지수보다 고용지수가 정책의 방향을 설정하는데 더 중요할 것이다, 이런 분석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특히 유월 연준 정례회의에서 어떤 내용이 논의됐었는지 칠월 칠일 회의록이 공개되면서 확인됐는데 전반적으로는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해서 신중한 입장이 우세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시장에는 안심 시그널을 보낸 모습입니다. 그런데 최근 연준에서 원자재 부족과 구인난에 경제 회복이 지연될 수도 있다는 입장을 밝혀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연준은 의회에 제출하는 반기 보고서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의 진전은 경제 재개와 강력한 경제 성장을 이끌었다. 하지만 원자재 부족과 구인난은 여러 산업 활동을 억제하고 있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특히 물가가 예상보다 빠르게 올랐고 단기적인 인플레이션 전망에 대한 리스크가 증가했다면서도 공급망 정체를 포함한 물가 상승을 유발하는 요인이 시간이 지나면서 완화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결국 연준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인 물가와 고용 모두 긍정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점을 공개적으로 밝힌 것으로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메시지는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이 조기에 이루어질 가능성을 상대적으로는 낮추는 것이어서 시장에는 긍정적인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칠월 십삼일이 비트코인 폭락 장세가 될 것이다. 저점에서 줍줍해서 돈 복사해야 한다. 이런 극단적인 말들이 나오기도 했었지만 당장 칠월 십삼일에 어떤 극단적인 변화가 이루어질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아진 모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월 십삼일이 일단 큰 충격 없이 넘어간다면 하루 뒤인 십사일에는 파라과이에서 의미 있는 호재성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파라과이의 친비트코인 성향을 가진 국회의원이 비트코인 합법화를 추진하는 법안을 발표하는 날입니다. 당사자인 칼리토스 리알라 의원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십사일 수요일에 페르난드 실바 상원 의원과 함께 비트코인 법안을 제출하기로 결정했다. 파라과이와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는 앞서 파라과이 국내외에서 비트코인 불법 거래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파라과이 국민이나 외국인이 합법적으로 암호화 자산을 운용할 수 있도록 규제법을 도입해서 비트코인 합법화를 진행하기를 희망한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가 말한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것이라는 것의 의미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파라과이에서 비트코인의 합법화의 초석을 다지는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충분하지만 과연 법안 제출 이후 상황을 예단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들 내용이 무엇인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내용의 수준에 따라서 시장에는 큰 임팩트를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법안 제출 주목도를 높이기 위해서 과장을 섞어서 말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는 만큼 당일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는 지적도 존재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비트코인 시장의 호재성 일정이긴 한데 얼마나 큰 의미 부여가 가능할지는 그때까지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요 이슈들이 지나간 뒤에도 한 가지 더 큰 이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대규모 lockup 해제입니다. Lockup 해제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분석이 엇갈린다는 점은 앞선 영상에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새롭게 나온 분석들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일에 lockup 해제되는 물량은 만 육천이백사십 개 규모입니다. 관심은 과연 이런 물량이 시장의 매도 물량으로 나올지 여부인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찬반 의견이 팽팽하게 맞붙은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다가올수록 시장에 별 영향이 없을 거라는 분석에 좀 더 힘이 실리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자체 물량이 쏟아지면 비트코인 가격 폭락에 기폭제가 될 수도 있어서 우려됐던 만큼 별 영향 없이 넘어갈 수 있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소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분석에 힘을 보탠 인물은 바이비트 파생상품 담당 분석가인 쉐인아이입니다. 쉐인아이는 기관 투자자들은 가격 하락에 대비해서 선물시장에서 비트코인 숏 포지션을 같이 잡았을 것이라면서 lockup 해제 영향이 미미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lockup 해제 물량은 육 개월 전 투자 물량이다. 당시 프리미엄은 삼십 퍼센트에 가까웠다. 이 경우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숏 포지션을 함께 잡았을 것이다. Lockup 해제로 이 숏 포지션이 롱으로 전환되면 시장에는 오히려 매수 압력이 생기게 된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크라켄의 자회사 씨에프 벤치마크의 수이청 씨이오 역시 지비티씨 마이너스 프리미엄은 기관의 비트코인 수요가 약해졌다는 신호가 아니라 정반대로 시장이 성숙해졌다는 뜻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적격 투자자라면 더 이상 lockup이 있는 지비티씨에 투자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캐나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등 기관들이 참여할 수 있는 투자 대안이 늘어난 만큼 lockup이 해제됐다고 다 팔고 시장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투자 기회를 노릴 수 있다는 것으로 추가 매수 가능성에 대한 해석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오케이엑스 인사이트 수석 에디터 아담 존스는 지비티씨 프리미엄은 한때 과도하게 높았고 지금은 관심이 떨어지면서 프리미엄도 낮아졌다. 일단 lockup 해제되면 기관 투자자들은 디스카운트를 이용한 투자 기회를 노릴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역시 비슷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마이클 소넨샤인 그레이스케일 최고 경영자 역시 투자자들 대부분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한다. 가격이 하락하는 시점에 급하게 처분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밝히면서 lockup 해제와 동시에 시장에 매물이 쏟아질 것이라는 전망을 정면 반박했습니다. 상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칠월 들어서 가장 조심해야 할 일정으로 지목됐던 칠월 십삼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십팔 일 그레이스케일 lockup 해제 이슈는 당초 큰 우려와는 달리 시장에 별다른 충격 없이 넘어갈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진 모습입니다. 특히 칠월 십사일 파라과이 비트코인 이슈는 당일 상황에 따라서 당일 어떤 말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예상보다 더 의미 있는 임팩트를 안겨줄 가능성도 있지만 이미 시장에 선반영된 것으로 볼 수도 있는 만큼 시장에 기대했던 것만큼 더 큰 임팩트 없이 지나갈 가능성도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우려됐던 악재성 이슈는 큰 악재가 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아진 모습이고 예정돼 있는 호재는 더 큰 호재가 될 수도 있지만 그저 그런 호재로 넘어갈 수도 있다. 이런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한 가지 주목해볼 만한 데이터가 공개됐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윌리엄 클레멘트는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칠월 초부터 다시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다는 글래스노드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채굴자들이 채굴된 비트코인을 시장에 내놓지 않고 축적을 한다는 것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 가능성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지난달 중순부터 계속해서 박스권 횡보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에 의미 있는 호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전반적으로 악재 가능성 이슈들의 힘이 떨어진 모습으로 보여서 그나마 다행으로 여겨집니다. 물론 시장의 상황과 분위기는 계속 변하기 때문에 지금의 분위기 역시 언제 어떻게 변하게 될지 예상하긴 어렵습니다. 다만 전반적인 흐름을 놓고 보면 크게 우려됐던 악재의 잠재력이 다소 낮아진 것인 만큼 이 점 참고하셔서 시장의 변화 상황 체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시세가 확 올라버리면 좋겠지만 오를 듯 떨어질 듯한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조마조마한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한 템포 쉬어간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